안녕하세요, 은율이에요. 오늘은 제가 요청을 받았었던 핸드폰 소개를 할 거예요. 저는 아이폰 세븐 로즈골드고요. 백이십팔 기가입니다. 예쁘죠? 잠금하면은 이 핑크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무지개가 있고요. 열어도 이렇게 핑크에다가 똑같은 무지개가 있어요. 색깔별로 해놨고요. 이름들은 블랙핑크, in your area 하고 여기 옆에는 제가 좋아하는 이모티콘들을 놔뒀어요. 저는 편집을 블로라는 앱으로 해요. 빨간 곳에는 넷플릭스, 유튜브, 편집 앱, 씨지비, 텐바이텐 등이 있습니다. 주황색에는 아이폰 기본 앱들밖에 없어요. 노란색에는 카카오 맵, 카카오 페이지 등이 있고, 초록색에는 네이버, 클래스 일이삼, 멜론, 페이스타임, 요 땅 따먹기 게임, 파란색에는 웨이브, 비육일이, 앱스토어 등이 있어요. 보라색에는 인스타그램, 하얀색에는 뮤직, 유라이크, 와이지 셀렉트, 스탠다드 러브댄스, 데이라이프 등이 있어요. 검정색에는 틱톡, 카메라, 계산기, 설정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앱은 유튜브, 넷플릭스, 블로, 인스타그램, 음악입니다. 이제 투명 케이스를 한번 꾸며볼 거예요. 제가 핸드폰 소개만 하면 너무 심심할 것 같아가지고 준비해봤어요. 그러면 go go! 투명 케이스를 다섯 개나 샀어요. 한 개당 사백오십 원이었습니다. 와, 딱 제가 원하던 거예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홍대 같은 데서 살 수도 없고 그래서 영상 찍으려고 이거 찾는다고 진짜 오래 걸렸어요. 너무 힘들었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꾸밀 것은 요 그립톡 세트인데요. 이거는 서일페 때 그 지지플래닛에서 산 거예요. 제가 이걸 진짜 붙이고 싶어가지고 너무 기다리느라 힘들었습니다. 여기는 그립톡이 하나 있고요. 스티커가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꾸밀 것은요, 이 스탠다드 러브 댄스 그립톡이랑 스티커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켓이에요. 와, 너무 행복해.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체리파이 레빗걸. 아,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슝!
짜잔!
오!
애플 붙이는 거야.
어머, 예쁘다.
이것도 꾸며볼까?
이렇게 붙이자.
그래.
이렇게 됐어요. 오, 마음에 드는데 너무 귀여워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어?
여기. 음, 예쁘네. 예쁘다.
음, 이거 예쁘다. 자, 이번에는 스탠다드 러브 댄스로 꾸밀 거예요.
이제 네 번째 케이스.
먼저 레빗걸. 야! 이게 인기가 되게 많아서 막 일주일마다 막 솔드 아웃이 되더라고요. 진짜? 어, 너무 예쁘지? 이렇게 했고요. 이제 이 안에다가 스티커를 넣을 거예요.
예쁘죠? 이거 근데 스티커 안 넣어도 예쁘겠다. 이렇게. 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음, 진짜 예쁘다.
하나만 더 하면.
진짜 예쁘잖아. 얘가 체리파이. 저는 로즈 골드니까 핑크색이어서 요 어, 체리파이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쁘죠? 안 돼, 비틀어졌다. 어쨌든 이렇게. 너무 예쁘다. 오늘 이렇게 저의 핸드폰 소개와 이렇게 투명 케이스 꾸미기를 해봤는데요. 어땠나요? 그러면 안녕!